자, 이번에는 원의 방정식에 대한 개념 완성 문제 풀어볼 수 있도록 하자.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처음 A가 마이너스 2,4에 대해서 AP의 길이, AP 벡터의 크기가 3을 만족하는 P가 나타낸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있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AP 벡터의 제곱은 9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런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설명에서도 이야기했듯이 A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A 벡터 내적 A 벡터라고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는 AP 벡터의 내적 AP 벡터는 9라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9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지. 우리가 OA 벡터라는 것은 이것의 위치 벡터니까 마이너스 2,4가 되고, 자, 그 다음 OP 벡터는 P에 대한 위치 벡터니까 x, y라고 놓자고. P라는 점을 x, y라고 놨을 때 x, y에 대한 자체 방정식, 즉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자 이거지. 그럼 얘는 AP 벡터, AP 벡터는 뭐야? AP 벡터라는 것은 여기에서 얘에서 얘, OP 벡터에서 OA 벡터를 빼주는 거죠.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주니까 x 플러스 2가 되고 여기서 얘 빼니까 y 마이너스 4가 되죠. 이렇게 나오잖아. 자, 그럼 이것의 내적 값이니까 두 번 곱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써볼게. X, 이렇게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4 내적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4 값은 9라고 쓸 수 있잖아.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되죠. 자, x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9다. 이렇게 나오지. 자, 그래서 중심이 마이너스 2,4고 반지름이 3인 원이 되죠. 이게 바로 원을 나타낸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도형인지를 갖다가 구해봤습니다. 벡터로 나타냈을 때 여러분이 많이 이용하는 게 이거야, 이거. 자, 그래서 이걸 잘 기억하고 있다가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양쪽에 제곱하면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어떤 도형인지 찾을 수가 있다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라는 점하고 B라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자, 그러면 자, A라는 점이 있고, 여기에 A라는 점이 2, 마이너스 4가 있고, 여기에 B라는 점이 이렇게 있다고. 마이너스 2, 6이니까 지름의 양 끝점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름이 되죠. 자, 그럼 물론 여러분이 앞에서 배웠던 원의 방정식 가지고도 풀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이게 지름이니까 여러분이 원의 중심을 찾을 수 있잖아. 이거하고 이것의 중점은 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되니까 그 다음 반지름은 이거 이 점하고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이용하면 여러분이 반지름 R도 구할 수 있잖아. 자, 그런데 우리가 벡터를 배웠으니까 벡터를 가지고 구해보자. 여기에 P란 점을 x, y라고 놓고, 자, 이렇게 그어주자고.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직각이죠. 왜냐하면 이게 지름이니까. 자, 그래서 직각이 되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P 벡터하고 내적. 자, 그 다음 BP 벡터는 0이다. 왜? 왜 그러지? 그렇죠. AP 벡터하고 수직, BP 벡터가 수직이니까 0이 되죠. 자, 그래서 AP 벡터는 다시 한번 쓰면 AP 벡터라는 것은 위치 벡터로 표현하면 OP 벡터 마이너스 OA 벡터니까 OP 벡터는 x, y가 되고 그 다음 OA 벡터는 2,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이건 x 마이너스 2, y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마찬가지 BP 벡터도 OP 벡터 마이너스 OB 벡터니까 얘는 x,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 6이 되죠. 자, 그래서 얘는 다시 한번 쓰면 x 플러스 2값 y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럼 내적값이 0이 되니까 그럼 얘하고 얘 내적이잖아. 그럼 다시 한번 쓸게. x 마이너스 2 y 플러스 4 내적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6은 어떻게 되니? 자, 그럼 x 성분은 x 성분끼리 y 성분은 y 성분끼리 곱해서 더해줘야죠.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값 더하기 y 플러스 4 y 마이너스 6 이게 바로 0이 돼야죠. 자, 그래서 얘를 갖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되고 그 다음 플러스 얘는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 6에 24 이게 0이 되죠. 자, 그럼 이게 바로 여러분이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8 값은 0이다. 이게 원의 방정식의 형태잖아. 자, 그래서 원의 방정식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지. 자, 물론 여러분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그냥 바로 x-2 뭐 y 플러스 4 이것은 x-2 x 플러스 2 그 다음 더하기 y 플러스 4 그 다음 y-6은 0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도 돼요. 자, 공식을 알고 있으면 공식에 적용하면 되는데 만약에 까먹었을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